안녕하세요. 찐언니 지현진 강사입니다. 오늘은 홈필라테스의 첫 번째 시간으로 필라테스 호흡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우선 많은 강사분들이 운동을 할 때 호흡법에 대해 굉장히 강조를 하는데 정작 그 호흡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설명해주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호흡의 이점을 살짝 설명드리고 본 동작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시 호흡을 하게 되면 하지 않을 때보다 십 퍼센트 이상의 근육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시간을 투자해도 호흡을 했냐 안 했냐에 따라서 그 효과는 확연히 달라질 수 있게 되죠. 또한 스트레스가 많거나 등이 이렇게 굽어있게 돼도 호흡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호흡이 잘 되지 않으면서 여러 가지 몸의 불균형들과 건강상의 이유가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제대로 된 호흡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선 나의 호흡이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 테스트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는요, 코로 호흡을 크게 한번 마셔보세요. 그리고 내쉴 때는 입으로 뱉어내시고 다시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어줍니다. 자, 들이마실 때 목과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시는 게 아니라 목과 어깨에 힘을 뺀 상태에서 가슴 아래쪽이 크게 부풀 수 있도록 들이마시고 내쉴 때는 입으로 크게 뱉어내시면 돼요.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자, 이제 한번 호흡 테스트 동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마시고 내쉬고 두 번 하고요. 세 번째는 마시고 손으로 코를 막고 숨을 멈춘 상태에서 고개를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제가 초를 세드릴 테니까 몇 초 동안 숨을 참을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숨을 참을 때는 너무 억지로 참지 마시고요. 아, 이 정도면 내가 조금 호흡이 끝난 것 같다 하실 때 자연스럽게 손을 떼고 후 하고 뱉어내시면 돼요. 자, 그럼 한번 같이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세 번째, 마시고 숨을 잠궈서 고개를 위아래로 왔다 갔다. 일 초, 이 초, 삼, 사, 오 초, 육, 칠, 팔, 구, 십 초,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아직까지 하고 계시는 분들은 손 떼고 입으로 후 하고 뱉어내서 마무리, 호흡을 정리하세요. 자, 여기까지가 호흡 테스트인데요. 자, 내 호흡이 이십오 초 안에서 끝났다 하시는 분들 손 한번 들어볼까요? 자, 나는 이십오 초 이상 삼십 초까지 무난하게 잘했다 하시는 분들도 손 한번 들어볼게요. 네. 자, 이십오 초 안에 내 호흡이 끝났다 하시면 지금 이미 호흡의 불균형이 일어난 상태예요. 그래서 조금 더 호흡 연습을 평소에 많이 하셔야 되고, 나는 삼십 초까지 잘 갔다 하시는 분들은 평소에 호흡이 아주 잘 이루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호흡 연습은 항상 충분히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호흡을 도와줄 수 있는 필라테스 동작을 한번 익혀보도록 할게요. 헌드레드라는 동작인데요. 자, 일단 동작의 호흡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코로 호흡을 다섯 번 짧게 마셔요. 그 다음 입으로 짧게 다섯 번 내쉬어요. 다시 코로 다섯 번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입으로 내쉬고 다시 코로 마시고 입으로. 자, 이렇게 총 다섯 번 마시고 다섯 번 내쉬고 총 열 번. 이것을 열 세트를 반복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말 그대로 백 번. 그래서 헌드레드 동작인데요. 자, 누워서 하실 거예요. 누워서 코로 다섯 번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이때 손도 한번 이렇게 뻗어보세요. 손을 뻗은 상태에서 손 아래 탱탱볼이 있다 생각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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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계속 손을 이렇게 아래쪽으로 흔들어 주실 거예요. 그럼 손과 호흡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코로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 입으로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이렇게 이 동작에서 다리는 위로 들어 올려서 직각 모양을 만들어서 이걸 이제 테이블 모양처럼 생겼다 해서 tabletop position이라고 하고요. 여기서 상체가 올라와요. 올라오실 때는 흔히 말하는 우리 날개뼈라고 하는 이 날개뼈가 위로 올라와서 여기서 그대로 호흡을 하시는 거예요. 자, 한번 다시 한번 같이 따라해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내쉬고 후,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이렇게 총 열 세트를 한번 쭉 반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abletop position, 상체 올라왔다. 시선은 그대로 해서 무릎과 무릎 사이 보시고 셋, 넷, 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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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천천히 내려가셔서요. 목에 힘 빼시고요. 호흡을 한번 크게 마시고 입으로 크게 내쉬고 호흡을 한번 정리를 할게요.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마무리 다시 마시고 편안하게 내쉬어주세요. 자, 오늘 이렇게 호흡을 배워보았는데 호흡은 우리가 장소 제약 없이 수시로 체크할 수 있고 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배운 내용을 잘 기억하셔서 평소에도 꾸준히 좋은 호흡을 한번 해보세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